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마이크 상태도 안 좋고 녹화하는 소프트웨어도 지금 말썽이라 이게 제대로 녹화가 되고 있는지 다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느라고 오늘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기사단장 죽이기 24번째 동영상 시작합니다. 妹はやはり私より3つ年下で生まれつき心臓の弁に問題があった。小さい頃に何度か手術を受けて手術自体は成功したのだが、後遺症がしつこく残った。 여동생은 역시 나보다 3살 연하로 태어나면서 우마레츠키 하면은 선천적으로의 의미가 됩니다. 선천적으로 달리 말하면 태어나면서부터 심장 벤 하면은 판막을 말합니다. 심장 판막에 문제가 있었다. 어렸을 때 몇 번인가 수술을 받고 수술 자체는 성공했지만 후유증이 끈질기게 남았다. その後遺症が自然治療をしていくものなのか、それとも先になって致死的な問題を引き起こすものなのか、それは医師にもわからなかった。 그 후유증이 자연치료해 나가는 것인가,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치료되어 가는 것인가, それとも 아니면 先になって 나중이 되어 치사적인 문제, 그러니까 치사적인 문제라는 게 이제 목숨이 위태로울 정도의 문제, 약간 의역을 했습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것인가, 그것은 의사로서도 わからなかった. 의사도 몰랐다. 妹は結局私が15歳の時亡くなった。中学校に上がったばかりだった。 여동생은 결국 내가 15살 때 죽었다. 중학생, 中学校に上がる 그러면 중학교에 진학하다 라는 뜻이 되고, 아갔다 과거로 되어 있고 여기 바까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진학한 지 얼마 안 된 때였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계속 다음 문장 보시기 바랍니다. 短い人生の中で妹はその遺伝子的な欠陥と休みなく戦い続けてきたわけだが、それでも明るく前向きな性格を失わなかった。すごいですね。 짧은 인생 속에서 여동생은 그 유전적인 결함과 쉼 없이 계속 싸워왔었지만, 가가 나오니까 왔었지만, 그래도 밝고 적극적인 성격을 잃지 않았다.
最後まで愚痴や泣き言を口にせず、いつも少し先のことを綿密に計画していた。自分が死ぬということは彼女の計画の中に入ってはいなかった。 그렇죠. 인간의 그 유한성에 대한 문제는 뭐 철학적인 의미, 신학적인 의미, 뭐 여러 가지 심리학적인 의미, 아무리 학문적으로 연구를 한다 하더라도 바로 10초 후에, 10분 후에, 1시간 후에 무슨 일이 나한테 일어날지 누가 예상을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인생이 즐겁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앞일을 모르니까. 앞일을 알고 있으면 10분 있다 무슨 일이 일어날 거야. 그것처럼 재미없는 일은 또 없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건. 마지막까지 구찌 하면 푸념입니다. 그다음 낚이고 또 우는 소리. 그러니까 푸념이나 우는 소리를 구치니 스루 하면 말을 하다, 소리를 내다 라는 소리, 의미가 되겠는데, 소리를 내지 않고 구치니 세즈, 예, 소리를 내지 않고 항상 조금 앞날의 일, 예, 조금 앞의 일을 면밀하게 계획하고 있었다. 자신이 죽는다는 사실은 그녀의 계획 속에는 들어있지는 않았다. 生まれつき聡明で学校の成績はいつも優秀だった。私よりずっと出来のいい子供だった。意志が強く決めたことは何があっても曲げなかった。 예, 천성적으로, 여기서 이제 천성적으로라고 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총명하고, 예, 유달리 어렸을 때 이렇게 총명한 아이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여동생이 그랬나 봅니다. 천성적으로 총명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총명하고 학교 성적도 항상 우수했다. 나보다 훨씬 出来のいい子供를 말한다면, 예, 똑똑한 아이라고, 예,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일이 잘 되는 아이, 뭘 하든 잘하는 아이, 그런 아이들이 있죠. 예. 그래서 그걸 보통 이제 똑똑한 아이라고.